대한민국 ROTC 이십팔 기 총동기회장 황중환입니다.
어, 호응이 좀 작어. 다시, 다시, 다시 인사해. 호응이 작았어. 어? 환호성을 질르세요, 환호성을. 다시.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이십팔 기 총동기회장 황중환입니다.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이 정도는 돼야지. 어, 자, 이래.
두 번 하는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 아, 에, 그, 그러니까 우리 선조들의 그 호국 의지가 어, 숨어있고 세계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유서 깊은 아름다운 남한산성에서 제이 회 알오티씨 이십팔 기 한마음 가족 산행대회를 어, 시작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여러분들이 함께 모여서 오늘, 어, 옛 추억을 생각하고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집에 돌아갈 때는 많은 이야기거리와 추억거리를 가지고, 어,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물론 오늘 가을 들어서 가장, 어, 추운 날씨를 음, 보인 아침에는 영하, 새벽에는 영하로 떨어졌다는데, 그런 추위가 우리의 그 살갗을 그 얼어붙게 할 수는 있지만은 우리 가슴속에 있는 녹색 피가 흐르는 이 가슴은 얼어붙게 예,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즐겁고 아름답고 안전한 산행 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송충이야, 송충이? 녹색 피가 흐르게?
더불어서 어, 부산에서, 전주에서, 원주에서, 대전에서 어, 어, 여러 군데 먼 데서 불구하고 함께해 주신 우리 동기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더욱이 이십팔 기 우리 동기 여러분, 가족, 그리고 우리 함께해 준 용부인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하고, 앞으로 이런 행사에는 같이 모여서 함께 뜻을 나누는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조용해. 어? 집 와봐서 네.
마지막으로 어, 이번 산행대회를 위해서 어, 우리 산악회 이돈호 이십팔 기 산악회 이돈호 회장님을 비롯한 산악회 회원님들께 감사를 드리고, 특히 우리 총동계 사무총장님을 비롯한 십삼 명의 국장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드리고, 모쪼록 많은 추억 가지고 집으로 돌아갈 때는 풍성한 열매를 가지고 가기를 바랍니다.
이 가운데도 좀 잡아줘야지, 내가.
사랑하고 칭찬하고 함께라는 이십팔 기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